사 장 십 절에서 십일 절 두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사십칠 쪽 전후로 있습니다. 우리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고, 그레스게는 갈라디아로, 디도는 달마디아로 갔고, 누가만 나와 함께 있느니라. 내가 올 때 마가를 데리고 오라. 그가 나의 일에 유익하니라. 아멘. 네. 바깥에는 성탄절 앞두고 이렇게 흰 눈이 내리고 있네요. 어떻게 보면 참 주일날 이렇게 큰 축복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렇지만 좀 길이 미끄러울 수 있습니다. 언덕이기 때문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거룩하고 복된 주일 주님 앞에 나온 주의 백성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함께 봉독한 말씀을 중심으로 복음을 위한 수고 두 번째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올 한 해 교회가 갖고 있는 중요한 주제가 기쁨으로 섬기는 한 해가 되자라는 주제였습니다. 그래서 오십 주년을 맞이해서 이 희년 기쁨을 가지고 장로님들 또 집사님들, 중직자들 세우고 교회가 다시 한번 새로운 변화를 위해서 기쁨으로 섬기고자 힘써왔습니다. 이제는 한 해가 저물어가고 있습니다. 과연 기쁨으로 주님을 섬겼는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두 가지 역할을 주셨어요. 하나는 신분입니다. 자녀로서 성도로서의 신분, 이것은 너무나 중요해요. 우리는 죄사함 받고 구원받아 자녀의 신분, 성도로서의 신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다른 하나의 역할은 바로 섬기는 역할입니다. 이것을 가리켜서 직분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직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신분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의 일꾼으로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사랑하고 섬기는 그런 직분을 주셨습니다. 또 교회를 섬길 뿐 아니라 우리의 모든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섬기는 일꾼으로서 직분을 감당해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가 과연 주의 나라를 위해서, 주의 복음을 위해서 수고하고 있는가? 어떤 마음가짐, 자세를 가지고 있는가? 특별히 교회를 가리켜서 주님의 몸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입술로, 삶으로, 믿음으로 사랑한다면 주님의 몸인 교회를 사랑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모습이 여러 가지 있습니다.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어요. 또 우리가 주의 교회를 섬기는 이 직분을 감당함으로 또 주의 교회를, 주의 몸을 사랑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섬기기 위해서 여러 가지 직분을 감당하고 있는데 기쁨으로 감당하고 있는가? 성경에 보면은 많은 신실한 일꾼들이 있었습니다. 복음을 위해 수고하는 일꾼들이 있었어요. 오늘 본문에도 보면은 바울 곁에 복음을 위해 수고하는 일꾼이 있습니다. 처음에는 사도 바울 곁에 많은 일꾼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은 지금 사도 바울 곁에는 누가만 남아 있습니다. 데마나 또 그레스게나 디도 바울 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그 중에 누가만 남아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누가는 어떤 사람인가? 수리아 안디옥 출신입니다. 예수님의 직접적인 제자는 아니었습니다. 사도 바울의 전도를 받고 그리스도인이 된 사람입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과 함께 끝까지 그 자리를 지킨 사람입니다. 성경에, 특히 신약 성경에 많은 복음을 위해 수고한 일꾼이 있지만 드러나지 않지만 우리가 주목해야 될 숨겨진 일꾼, 그 사람이 바로 누가입니다. 누가가 어떻게 복음을 위해 수고했는가? 먼저는 골로새서 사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사랑을 받는 의사 누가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누가는 복음의 기록자예요. 복음의 전달자입니다. 사랑을 받은 의사이며 또 복음을 기록한 역사가 또 복음의 기록자, 전달자입니다. 누가는 사랑을 받은 의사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는 당대 의사로서의 좋은 직업을 가지고 있었어요. 뿐만 아니라 그는 당시 최고의 어떤 학문을 두루 섭렵한 그런 엘리트 지성인이었습니다. 그는 그 갖고 있는 여러 가지 사회적 지위 또 그런 재능을 주님을 위해서 복음을 수고하는 제자로 쓰임받게 되었습니다. 바울 사도의 동역자였고 또 병약한 바울 사도를 돕는 주치의였습니다. 누가는 당시 초대교회 많은 일꾼들 가운데 크게 드러난 인물은 아니었습니다. 신약 성경을 기록한 저자가 여러 명 있습니다. 대부분이 유대인이었어요. 그러나 유일하게 이방인 그 사람이 바로 누가였습니다. 누가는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을 기록했어요. 누가복음, 사도행전, 복음서 중에 하나와 또 역사서 중에 하나를 기록했습니다. 두 권을 기록했지만 양적인 측면과 질적인 측면에서 사분의 일의 비중을 차지하는 아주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성경 저자인 누가는 복음의 기원, 다시 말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탄생서부터 시작해서 복음이 로마까지 전해지는 과정, 끝까지 한 육십 년의 이 복음의 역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은 신약 성경 중에서도 가장 권위 있고 탁월한 성경입니다. 그는 의사로서 아주 세밀하게 정확하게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누구인가에 대해서 복음의 역사를 기록하고 있고, 복음의 역사가 어떻게 성령의 능력과 충만함을 받아 땅 끝까지 전해지고 있는 그 과정들을 사도행전까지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그는 당시 로마 고위 관리였던 데오빌로 각하라는 이름을 거명하면서 그에게 아무도 다가서기 어려운, 엄두가 나지 않는 그에게 이 복음의 사실, 역사적인 사건들을 자세히 기록해서 전하고자 하는 복음 전도자였어요. 누가복음과 <clears throat> 사도행전은 세례 요한의 잉태와 출생으로 시작해서 예수님의 생애, 사도들의 활약, 바울의 로마 투옥에 이르기까지 앞서도 말씀드린 대로 육십 년이 넘는 기록을 기록하고 있는 가장 귀중한 역사적인 복음의 사실들입니다. 그래서 초대교회에 있어서 유일한 역사적인 기록이에요. 신약 성경의 저자들은 모두 유대인들이었어요. 오직 누가만 안디옥 사람 이방인이었습니다. 마태는, 마태는 예수님의 제자였어요. 이스라엘, 이스라엘인 유대인들을 대상으로 바로 마태복음을 썼습니다. 마가도 유대인이었어요. 그렇지만 로마인을 대상으로 마가복음을 썼습니다. 요한, 예수님의 제자 사도 요한도 당시 유대 기독교인들을 대상으로 복음서를 기록했어요. 그러나 누가는 갖고 있는 스케일이 좀 달랐습니다. 전 세계 믿지 않는 이방인에 이르기까지 바로 모든 인류 인간들을 대상으로 누가복음을 기록했어요. 마태복음에 보면은 예수님의 족보가 등장합니다. 예수님의 족보가 아브라함과 다윗을 중심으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을 기록하고 있어요. 철저히 유대인의 관점에서 이 마가, 마태복음을 기록했습니다. 반면에 누가는 누가복음 예수님의 족보를 기록할 때 아담까지, 최초의 인류인 아담, 인류의 조상인 아담까지 그 족보가 거슬러 올라가고 아담 위에 하나님에게까지 그 족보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누가는 누가가 전하고자 하는 예수님은 이방인 모든 인류를 구원하고자 하는 빛이었어요. 그래서 누가복음 서두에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것을 가리켜서 복음이라고 말합니다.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하여 누가는 누가복음을 기록했어요. 이스라엘 사람이 아닌 이방인의 눈으로 이 예수님을 보았고 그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신 이 구원의 이 복음을 후, 아, 후대들에게 물려준 가장 위대한 복음의 유산자였습니다. 상속자였습니다. 기독교가 어떻게 시작되었는가? 이 복음의 기원에 대해서 누가가 남긴 두 책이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이에요. 다른 데서는 볼 수 없는 많은 그 내용들이 언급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누가는 의사였습니다. 그리고 그는 가난한 자, 고통당하는 자, 또 병든 자에 대한 긍휼의 마음, 자비의 마음이 많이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누가복음에는 유독 가난하고 소외된 이 사람에 대한 언급들이 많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바울을 존경하는 당시의 사람들은 베드로나 또 야고보를 중심으로 그 당시에 예수님의 제자들을 좀 폄하했어요. 특별히 이 베드로는 예수님의 수제자였지만 예수님을 면전에서 부인했어요. 맹세코 저주했어요. 그가 회심했다고 하지만 여전히 그에게 따라다니는 꼬리표가 있었어요. 저 사람은 어부 출신이고 자기의 선생도 부인하고 저주한 사람이야. 아예 가룟 유다처럼 목숨을 끊어버리면 끊어버리지 어떻게 저렇게 얼굴 들고 다닐 수가 있지. 그리고 여전히 예수님의 제자라고 얘기할 수 있지. 그래서 이 베드로에 대한 평가가 상반됐어요. 그 가운데에서 이 누가는 다른 복음서와는 다르게 이 베드로에 대한 이 평가가 좀 다른 관점에서 썼습니다. 사도행전에 보면 십일 장에 고넬료의 이방인의 구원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베드로가 고넬료의 가정에 방문해서 세례를 주는 사건이에요. 다시 말해서 이 복음이 유대인 예루살렘으로부터 시작해서 유대에 이르며 또 사마리아 땅끝까지 어떻게 증거되는가에 대한 첫 출발점, 첫 관문으로서 베드로를 언급하고 있어요. 또 예루살렘 그 교회에 대한 이 기록을 다루면서 이 베드로가 예루살렘 교회의 가장 중심 인물이었다는 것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대개 역사가들은 수치스럽고 부끄러운 역사에 대해서 잘 언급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역사적인 후손들에 대해서는 아주 평가절하시키면서 혹독하게 역사적인 어떤 심판을 내리고 있는데, 누가는 전혀 다른 시각으로 이 베드로를 언급하고 있어요. 이것은 무엇을 말할까요? 당시 초기 기독교 안에 여러 가지 다양한 견해가 있었지만 이 베드로를 높이 존중하고 평가해 주면서 그 갖고 있는 스타일, 그 갖고 있는 믿음의 진정성을 인정해주고 존중해주고 있어요. 우리 이것을 통해서 교회는 여러 다양한 스타일이 있어요. 또 어떤 사람은 참 과거에 못된 짓 하다가 예수 믿어서 변화되어서 예수 믿고 장로님이 된 분도 있어요. 목회자가 된 분도 있어요. 또 여전히 그런 부분에 대해서 진정성이 부족해서 과연 예수님을 믿는가 참 의문을 가지고 불신을 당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인간적인 관점에서 평가하기보다는 믿음으로 받아주는 것이에요. 그리고 갖고 있는 차이, 스타일을 인정해주면서 존중해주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누가가, 누가를 통해서 볼 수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복음을 위해서 수고하는 이 모습, 자신을 드러내지 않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비판 또 판단을 받아야 될 그 부정적인 한 인물들을 두각, 어, 부각시키면서 오히려 그는 참 마음이 넓은 사람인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우리도 주님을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수고하지만 자기의 잣대로 사람을 막 평가해요. 또 폄하해요. 아, 저 사람은 이렇고 이 사람은 이렇고 그러면서 거기에 자기는 제외시켜요. 그래서 남이 하는 것은 불륜이고 내가 하는 것은 로맨스다라고 하면서 항상 자기는 돋보이려고 하고 남은 오히려 폄하시켜서 자기를 돋보이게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누가는 전혀 다른 시각을 가지고 있었다는 겁니다. 누가를 통해서 볼 수 있는 좋은 우리가 배워야 할 점입니다. 누가는 바울과 생사고락을 같이 했어요. 힘들면 포기하고 싶고 위험하면 뒤로 물러서서 도망가는 것이 사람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누가는 참된 동역자였어요. 협력자였습니다. 위험한 현장, 감옥에서도 그가 기꺼이 그 자리를 함께 지키고 있어요. 얼마나 귀한 일입니까? 또 우리가 누가를 통해서 배울 수 있는 것이 있어요. 오늘 말씀, 누가만 나와 함께 있느니라. 또 빌레몬서 일 장 이십사 절 말씀에서는 또한 나의 동역자 마가, 아리스다고, 데마, 누가만 문안하느니라. 누가가 문안하느니라. 누가는 복음을 위해서 바울과 함께 고통을 나누었어요. 함께한 신실한 제자였습니다. 복음의 협력자였고 조력자였어요.
바울도 당시에 인기가 없었어요. 그가 갖고 있는 그런 로마의 시민권, 또 당대 가장 큰 학문의 그런 사람이었지만 유대인들에게 핍박을 당하고 쫓김을 당하고 죽임을 당하려고 하고 또 교회를 세운 그 성도들에게 이르기까지 무시를 당하고 저 병든 자, 노인네, 또 하는 행동에 대해서, 가르침에 대해서 부정하는 경우들이 참 많았습니다. 특별히 누가는 사도 바울의 그런 병약하고 허약한 모습에 대해서 자기에게 주어진 이 의술로 바울을 잘 섬겼어요. 그리고 끝까지 이 복음의 사명을 완수할 때까지 바울과 함께했습니다. 오늘날에도 복음을 위해서 누가 같은 신실한 사람이 있다면 공, 교회 공동체는, 하나님의 나라는 더욱더 확장되어질 줄 믿습니다. 어느 곳, 어느 상황 속에서 끝까지 함께 할 수 있는가? 가까이 가면 갈수록 실망할 수 있습니다. 또 시험에 빠질 수 있어요. 사람인지라 연약해요. 바울도 대단히 인간적인 사람이었습니다. 화를 잘 냈어요. 또 아주 냉혹한 사람, 냉정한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바울을 통해서 시험에 빠져서 오히려 다시 그의 곁을 떠난 사람도 더러 있었습니다. 반대자도 적대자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누가는 누가는 바울과 신의를 잃어버리지 않았어요. 그가 갖고 있는 인간적인 부족한 점, 노인네였고 병든 자였고 또 감옥에 갇혀 있었지만 헌신적으로 그를 돌보았습니다. 좋은 모범을 보여주었어요. 누가는 의사입니다. 또 두 서신을 기록한 저술가였습니다. 자신의 이름을 얼마든지 드러낼 수 있었어요. 그렇지만 자신의 이름은 거명하지 않습니다. 묵묵히 바울을 협력하고 조력하면서 자신이 맡겨진 사명을 끝까지 충실히 감당하고 있어요. 그는 의사로서 아주 세심한 노력과 모든 재능을 힘을 다해서 바울을 위해서 헌신합니다. 단지 인간적인 바울을 위해서 헌신한 것이 아니었어요. 그의 뒤에 있는 이 복음을 위해서 헌신했어요. 더 나아가서 오직 주님을 위해서 헌신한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우리 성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단지 사람이 보는 사람 앞에서 충성하는 것이 아니에요. 목회자의 눈에 들기 위해서 충성하는 것도 아닙니다. 또 장로님이 되기 위해서 충성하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의 모든 수고는 복음을 위한 수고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더 나아가서 오직 주님을 위한 수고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가져야 될 중요한 믿음의 태도예요. 누가는 바울의 전도 여행 중에서 어려운 부분에 함께 참여했어요. 누가는 바울의 가이사랴 옥중 생활 때에도 함께 있었습니다. 그리고 붙잡혀서 로마행의 배를 타고 갈 때 그만 십사 일 동안 배가 파손당했어요. 그래서 아무것도 먹지 못하고 혹독한 추위와 굶주림 속에 있었을 때에도 함께 있었습니다. 그리고 결국 포승줄에 매어서 로마의 감옥에 갇혀 있을 때에도 바울과 함께 있었어요. 두 번에 걸쳐서 옥중 생활을 함께 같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옥중, 옥중 생활 때 바울이 서신서를 쓰는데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빌레몬서를 씁니다. 또 두 번째 옥중 생활 때 디모데 전후서와 디도서를 기록합니다. 이 두 번에 걸친 옥중 생활 때에도 함께 있으면서 서신서를 집필하는데 같이 도왔어요. 같이 협력했습니다. 그래서 이 복음이 전해지는데 교회가 세워지고 이 잘못된 가르침 속에서 교회가 시험에 들고 어려움이 있을 때 같은 심정을 가지고 공동 집필자, 협력자가 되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외롭고 쓸쓸하게 바울이 참수형을 당할 때에도 끝까지 그 자리를 지켜주었습니다. 이처럼 누가는 마지막까지 고통을 함께 나눈 자였고 그의 수고는 많은 사람들에게 기록되어져 있고 알려져 있지, 있지 않지만 오직 주님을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수고한 자였어요. 그의 이름이 딱 신약성경에 세 번 등장합니다. 사람들은 자기가 행한 일에 대해서 어떤 형태로든지 기록에 남기려고 합니다. 누가복음이나 사도행전에. 그러나 그의 이름은 거기 언급되어 있지 않습니다. 빌레몬서, 디모데후서, 또 골로새서 딱 한 글자씩 누가만 같이 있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이름조차도 언급하지 않고 밝히지 않는 그 겸손한 태도, 끝까지 이 바울의 자리에 머물면서 그의 고통을 함께 나누며 복음을 위해 수고한 그 아름다운 흔적들, 그것이 누가의 모습이었습니다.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자기를 드러내지 않고 주어진 일을 책임있게 감당하는 성실한 모습, 우리가 배워야 할 모습인 줄 믿습니다. 앞서간 믿음의 선진들이 이러한 삶을 살았고 우리가 그 삶의 흔적을 따라가야 할 줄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누가는 복음의 참된 제자였어요. 제자의 삶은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자기의 힘으로 끝까지 이 복음을 수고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를 부인하고 기도와 성령의 능력을 가지고 믿음으로 산 사람이었어요. 누가복음을 가리켜서 다른 말로는 성령의 복음이라고 얘기합니다. 또 다른 말로는 기도의 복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누가복음에는 이 성령과 기도에 관한 이 언급이 제일 많이 등장해요. 다른 이 마태복음이나 마가복음이나 또 요한복음에 언급하고 있지 않은 이 성령에 대해서, 기도에 대해서 많이 언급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기도하셨다. 이 복음서에 열여섯 번 언급하고 있는데 그 중에 열한 번이 바로 누가복음에 언급하고 있어요. 그만큼 예수님의 모든 사역의 그 비결이 무엇이었는가? 성령과 기도의 능력이었다는 것을 나타내 주고 있습니다. 그만큼 그가 성령에 붙잡혀서 기도의 삶으로 복음을 수고한 자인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에요. 사도행전을 가리켜서 성령 행전이라고 얘기합니다. 예수님이 부활 승천한 이후에 약속한 성령을 말씀하셨고 성령을 기다린 마가다락방에 모였던 백이십 명의 성도들이 성령을 받고 이루어진 사건이, 복음의 확장 사건이 바로 사도행전의 기록입니다. 이 성령행전이 이 사도행전의 중요한 그 성령의 능력과 충만을 받아서 복음을 수고했던 비결이 무엇이었는가? 기도였어요. 그래서 사도들의 쉬지 않고 기도하는 기도의 모습을 사도행전에 언급하고 있어요. 이처럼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의 성령과 기도에 관한 언급이 그렇게 많이 강조된 이유는 한 가지예요. 그가 주님의 제자로서 살고자 성령과 기도의 능력을 힘입고 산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만큼 그가 갖고 있는 관심, 생각들을 성령과 기도를 강조하였습니다. 사도행전은 특히 바울의 서신서를 이해하는 가장 중요한 그런 도움을 주는 자료입니다. 누가가 사도행전과 서신서를 다 기록한 것은 아니었지만 이 사도행전, 이 복음이 어떻게 땅까지 확장되는가를 언급하면서 그 시간적인 연대기 사건을 통해서 이 서신서, 바울의 모든 서신서가 그 연대기에서 기록된 것이에요. 결국은 이 서신서를 연결한 연결고리가 바로 사도행전입니다. 그만큼 그 갖고 있었던 역사를 바라보는 안목, 복음을 위해서 이 주님의 제자로, 제자로서 섬기는 모습이 남달랐습니다.
예수님이 계실 때에는 누가복음을 중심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삶을, 사건을 역사적으로 자세히 기록하였고, 사도행전은 부활 승천하신 이후에 예수님의 그 사역을 성령의 능력을 중심으로 성령께서 이 땅에 강림하셔서 어떻게 복음이 확증되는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을 가리켜서 성령행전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이처럼 누가가 우리에게 남긴 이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을 만큼 위대한 책입니다. 그것을 기록하면서도 자신의 이름을 언급하지 않아요. 그리고 바울과 끝까지 그 고통과 고난에 동참하면서 이 감옥에 갇힐 때까지, 아니 참수형을 당할 때까지, 그러면서 그는 주님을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수고한 자였습니다. 그런 누가가 있었기 때문에 우리에게 누가복음이 우리 손에 쥐어지게 되었고, 사도행전이 우리에게 읽혀지게 되었고, 또 바울의 서신서가 우리에게 읽혀지면서 주님을 알게 되었고 복음을 가까이 하게 되었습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수고한다고 하지만 너무 인간적이에요. 너무 세상적이에요. 이것을 직분을 계급으로 여기고 서열로 여기며, 우리가 주님을 섬긴다고 하지만 내가 높아진 하나의 이 과정으로 여기고, 그렇지 않습니다. 이 직분은 서열도 아니고 계급도 아닙니다. 하나의 역할의 차이입니다. 목회자는 목회자는 지도력을 가지고 영혼들을 살리고 또 말씀을 가르치고 전하는 책임이 있어요. 우리 장로님들은 감독의 직분을 가지고 우리 성도들을 잘 또 관리하고 또 섬기는 책임이 있습니다. 참 최근 들어서 갖고 있는 좋은 변화가 있어요. 우리 장로님들이 설손에서 나오셔서 토요일날 청소하세요. 우리 관리하신 집사님이 없기 때문에 어제도 천도 장로님 나오시고 전순익 장로님 나오시고 박태규 장로님 나오시고 장로님들 나오셔서 청소하시면서 친히 섬김의 본을 보여주세요. 또 그것을 감동을 받아서 우리 안수 집사님들 또 권사님들의 우리도 적어도 교회를 좀 더 가까이 하자 그래서 돌아가면서 한 주씩 또 이렇게 그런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이것은 참 아름다운 성경적인 섬김의 모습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팔 절 말씀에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고하며 흔들리지 말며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니라. 우리의 수고가 헛되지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이름 석자 내기 위해서, 오히려 우리가 행한 것들을 자랑하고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누가처럼 자기 이름은 드러나지 않지만 복음을 위해서 아낌없이 이 수고하는 이 모습들, 우리가 본받아야 할 귀한 섬김의 본인 줄 믿습니다. 헛되지 않을 때 하나님께서 인정하여 주시고 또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우리를 칭찬해 주실 뿐 아니라 귀한 상급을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진정 복음을 위해서 아낌없이 수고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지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한 해를 뒤돌아보면서 진정 기쁨으로 주님의 교회를 섬기며 주님을 섬겼는가를 돌아봅니다. 부끄러움도 있습니다. 허물도 있습니다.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십자가의 은혜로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바울처럼 누가처럼 참 주님을 위해서 끝까지 믿음의 자리를 지키게 해주시고 섬김의 자리에 충성할 수 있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수고 헛되지 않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생명책에 영원히 기록되어지고 기념이 되어질 상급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해 동안 수고한 많은 우리 직분자들이 있습니다. 주차로 또 차량으로 또 주방으로 또 여러 가지 청소로 또 교사로 성가대로 봉사한 이 직분자들을 위해 은혜를 부어주시고 복 내려주시고 더욱 아름다운 섬김이 하나님의 생명책에 기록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